십시오. 인사하시겠습니다. 아멘. 당회장 목사님의 격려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받으실 은혜를 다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부터는 덤입니다. 예. 제가 설교를 아무리 줄여도 사십오 분까지는 좀 가지 않을까 싶은데 동의해 주시면 사십오 분까지 맞춰보고 안 되면 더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때문에, 우리 대신에, 우리 위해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정의가 진리를 따르지 않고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십 계명의 제칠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입니다. 간음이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 년 전에 간통죄, 즉 간통을 죄로 처벌하는 것이 헌법에 위배된다는 판결이 헌법재판소에서 나서 간통죄가 폐지되었습니다. 그때 판결문에는 세계적인 흐름과 국민의 법 정서의 변화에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미국의 판례를 따른 것입니다. 이번에는 낙태죄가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헌법과 민법에서는 태아를 생명으로 인정하면서도 낙태를 죄라고 처벌하는 것을 위헌이라고 판단한 것도 외국의 판례를 따라간 것입니다. 동성애를 옹호하고 동성결혼을 합법화하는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한국교회가 더욱 기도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간통죄의 폐지로 가정의 해체가 가속화되고 낙태죄의 폐지로 생명경시 풍조가 팽배하며 동성애를 죄가 아니라 인권이라고 주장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현상이 아닙니다. 로마서 말씀을 띄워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삼십이 절 그들이 삼십이 절이요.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로마서에 기록된 말씀, 로마 시대 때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폼페이가, 로마가 그러다가 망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진리를 외면하고 불의와 타협하여 영원히 불의한 재판관으로 남은 본디오 빌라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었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시기를 받아 정치범으로, 종교사범으로 모함을 받은 것을 본디오 빌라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고 세 번이나 선언했지만 유대인들의 다수결과 시위, 떼법 때문에 굴복하고 맙니다. 다니엘이 이십일 일 동안 기도함으로 조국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은 우리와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한국교회를 위하여, 우리 조국을 위하여 기도할 제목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불의한 우리 때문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본문의 직접 문맥을 보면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이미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 특사로 예수님을 풀어줄 것을 유대인들에게 제안했습니다. 유대인의 체면도 세워주고 자신의 체면도 살리는 타협의 묘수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아니라 강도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데모를 합니다. 빌라도는 다수, 다른 수를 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려다가 채찍질을 하게 합니다. 예수님을 채찍질함으로 끝내려고 했던 타협의 방법이었습니다. 이 채찍질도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 로마군이 쓰는 채찍은 끝에 쇠갈고리와 뼈 조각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냥 맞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맞으면 피부와 조직, 심지어 뼈까지 손상되는 무서운 형벌입니다. 그래서 사십을 맞으면 죽기 때문에 죽기 직전까지 때리는 형벌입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면 로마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웁니다. 가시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머리에 씌워 누르면 그 가시가 두피를 뚫고 두개골에 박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자색 옷을 입혔습니다. 자색은 왕의 색입니다. 예수님을 정치범, 유대인의 왕으로 고발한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처벌했으니 놓아주자고 타협을 한 것입니다. 그러한 의도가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아멘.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와 예수님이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늘나라의 왕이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리를 외면하고 유대인과 타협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빌라도와 같이 진리를 외면하고 불의와 타협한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온몸에 성한 곳이 없어지도록 상하고 찢기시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불의한 우리 때문에 예수님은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는 더 이상 진리를 외면하지 말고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라고 우리의 입술과 삶으로 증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비겁한 우리 때문에, 우리 대신에 예수께서 불의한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의 타협을 거부합니다. 오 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을 이렇게 처벌했다고 이 사람을 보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육 절에 대제사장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그 말을 듣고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를 세 번째 선언합니다. 칠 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이번에는 새로운 주장을 합니다. 우리의 종교법대로 하면 예수를 당연히 죽여야 하는데 그 이유는 예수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합니다. 빌라도는 이미 예수님을 신문하는 과정에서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구걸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지도 않는 비범한 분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예수님이 진리를 증거하러 오신 영원한 나라의 왕임을 알고 있었고, 이번에는 유대인의 입을 통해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심을 듣고 더욱 두려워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타협하고 침묵했습니다. 유대인과 어긋나게 되면 민란이 일어나고 그의 총독의 위치가 흔들릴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겁하게 침묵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외면하고 불의와 타협할 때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도 별 수 없다고 실망합니다. 마치 짠맛을 잃은 소금이 아무 쓸데없어 길가에 버려져서 오가는 사람들에게 밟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부패에 물들어 짠맛을 잃은 소금 같은 기독교인으로 인해서 지금도 예수님의 이름이 훼방을 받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기에 죄가 없으시고 참 사람이시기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죄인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우리 대신에 불의한 재판을 받으사 율법의 저주를 다 받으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을 받으셨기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우리의 심정을 잘 아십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모든 숨겨진 것들이 드러나고 모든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정의가 시행될 줄로 믿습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셔서 순교자들의 눈물과 모든 주의 백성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런 교훈이 나옵니다. 오만한 우리를 위해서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듣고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 앞에 회개하거나 경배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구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어디서부터 오셨는지를 묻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빌라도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의 왕이 아니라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십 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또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네가 감히 내게 대답을 안 하느냐? 내가 누군지 모르느냐? 나는 너를 풀어줄 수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다. 예수님이 누군지 알면서 오히려 오만하게 감히 네가 나에게 대답하지 않느냐? 나는 너를 죽일 수도 있다고 예수님을 윽박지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권한을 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이시며 자신을 빌라도에게 넘겨준 사람의 죄는 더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빌라도의 죄를 발견합니다. 예수님이 영원한 왕이시며 하나님이시라는 진리를 외면하고 불의와 타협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준 빌라도의 죄, 오만한 죄, 그 죄는 예수님을 넘겨준 가룟 유다의 큰 죄만큼은 아닐지라도 분명히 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사도신경에서 예수님에게 고난을 준 죄인으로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불의하고 비겁하고 오만한 빌라도의 죄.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줄 알고 있으면서도 침묵으로 묵인하고 동조하고 복음을 부끄러워한 우리의 죄가 아니겠습니까? 불의하고 비겁하고 오만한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은 결국 우리 때문에, 우리 대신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외면하고 침묵으로 동조한 우리가 아무리 빌라도처럼 물로 손을 씻어 우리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무죄를 주장해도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죄가 우리를 찾아낼 것입니다. 우리의 불의함과 비겁함과 오만함을 회개하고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여 회개와 치유의 복음을 오늘도 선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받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그 당시에 강대국은 로마였습니다. 로마의 수도는 로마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사도 바울이 왜 로마 교회를 향해서 자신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로마 교회는 유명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않는, 복음을 자랑하지 않는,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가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에게 가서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면 복음을 다시 들으셔야 합니다.
불의로 진리를 막는 이 세대 위에 부어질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택하신 백성들을 건져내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전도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전하지 않으면 물들게 돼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물들게 돼 있습니다. 물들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남을 전도하다가 내 가족을 전도하는 가족 구원의 축복이 이번 패밀리 페스티벌을 통해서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불의하고 비겁하고 오만한 빌라도의 모습을 회개하오니 진리의 나팔을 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있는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진리이신 예수님을 알면서도 외면하고 복음을 부끄러워함으로 불의에 물들었던 우리의 비겁함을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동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이 주님 앞에